지금 원래 제주도에 유명한 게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업 시간 ASMR. Fuck.
진짜 넌 천사야. 고마워. 고마워. 그렇게까지 말해줄 필요 없는데.
어, 넌 아니야? 야, ASMR 할 거 좀 줘봐라. 뭔가 ASMR 소리 낼 만한 거. 좋습니다.
선생님 감기 조심하세요.
전윤서.
뭐하냐? 이거 소리 좋은데?
자, 대기 중에 온실 기체가 상승 곡선이, 그 다음에 메테인, 그 다음에 아산화, 여기 지금 메테인이랑 여기 나와 있는데 실제로 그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 거는 메테인의 효과가 큰데 이게 증가량이, 대기 중의 증가량이 이제 이산화탄소가 훨씬 크다라는 거. 그래프를 온도 변화 프린트 13쪽인 그래프, 이 그래프를 보면 되고, 그다음 또 하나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냐면, 자, 실제로 관측을 했을 때, 지구의 기온을 관측을 했을 때가 검은색이죠. 교과서에 아니 프린트에서 요 제가 그 육상에서 원래 대구에서 많이 났는데 더 올라가고 있고, 그다음에 제주도에서 그 재배됐던 작물들이 또 이제 내륙에까지 올라오고 있다.
음. 음. 귤이 울산에서 자랄 수 있어요?
그죠? 귤은 아니죠.
아, 바나나는요?
귤은 바나나는 아니고.
아,
지금 원래 제주도에 유명한 게
한라봉.
한라봉, 한라봉.
음.
근데 아직까지는 제주도가 유명하지. 또 워낙 이제 거기 나무가 많아가지고. 네. 자, 너 귤 따 많이 먹지?
네.
귤 이렇게 나무에서 귤 따잖아.
이번에 제주도 갔을 때 했을걸요?
제주도 가서. 그다음에 바다에 잡힌 어종이 바뀌고 있다. 요거는 요렇게 정리를 할게요. 너희 프린트 10
쌤, 저희 다음 시간에 수능 풀어봐요.
수능 풀어보자고.
네.
어허. 요번에 되게 어렵다 했는데.
쉽던데. 아니 그러니까 이거 너희 지금
오.
생명이야.
그거 말고 별단어 빼고 천체 빼고는 너희 다 풀 수 있거든.
아, 그래요?
안 풀어봤어?
네.
네.
뭐가 진짜 되게 어렵대.
생물.
아,
여기가 생물이야. 지구과학 문제는 저 노란 바닥 지구과학 문제.
네.
정법 좀 빡셀 듯.
또 이렇게 가가지고 마그마 생성되는 거. 그래서 웹사이트 함량에 따라 가지고 유문암질, 현무암질 찾아서 이거 푸는 문제고. 쉬워. 너희 풀 수 있어 이거 지금. 유문암질, 현무암질. 요게 4번, 아 5번 문제고. 그 다음에 판의 경계에서 그 음파의 왕복 시간 가지고, 그러니까 왕복 시간 가지고 수심 구하는 거. 그러니까 이 수심을 이제 이게 왕복 시간이 긴 P3가 여기가 왕복 시간이 길수록 수심이 깊은 거. 판 경계. 그리고 요거 해산이 나타나는 화산섬이 나타나는 거는 수렴형 경계. 읽고 그다음 풍향 읽고 찾는 거. 그다음에 요거 은하는 아직 못 풀고 세차 운동. 그러니까 자전축에서 세차 운동은 요게 지금 자전축의 경사가 크기 현재에서부터 23.5도의 현재부터 커질수록 작아질수록, 그 다음에 경사 방향이 세차 운동에 의해 가지고 현재일 때, 그 다음에 현재와 반대일 때 근일점, 원일점에서 그 계절 변화.
음. 근데 이거를 몇 분 만에 풀어야 되죠?
30분. 30분.
아이고.
그 다음에 15번 문제가 엘니뇨 라니냐인데, 엘니뇨 라니냐는 수온이 동태평양의 수온 편차가 플러스 값일 때 요게 엘니뇨. 그 다음에 요게 마이너스일 때 수온 편차가 마이너스일 때 문제. 이거 학교 내신고로 잘 풀었어.
이런 문제들은 금방 풀립니다. 금방 풀립니다. 이렇게 풀리는데 마지막에 요 네 문제가 요 단원은 마무리를 지을게요. 너희 혹시 지금 나가고 있는 가 덜 단원이야. 더는 어렵다.
진수 피식대학. 어, 그래.
뒤진다.
와, 이게 뭐야?
대신에 나머지 이산화탄소 바꾸지 마세요. 요렇게 바꾸고 이 두 개가 반대다. 나머지는
이거 왜 안 찝히냐 이거?
이거 쓰면 집혀봐.
출장이 있어가지고 금요일날 수업 못 들어오거든. 그러니까 금요일날 아마 대강 선생님이 들어오실 거야. 그 금요일날 요거 노트 답 적어라. 금요일 노트 답 적고 월요일날 검사하겠습니다. 월요일날 그 금요일날 1시간 답 할 건데 요때 요거
나- 노트 저희가 가져가요 오늘.
그래서 노트는 가져가서 요거 지금 답만 적는 거를 금요일날 해가지고.
예.
아, 지야. 아, 씨.
안 했어 아직?
안 빠지잖아. 안 빠지잖아.
이거 뭐
씨, 하나 빼면 하나 들어가잖아. 아, 씨.
내 상위 거.
밑에까지 다 하고 붕어빵 넣어 먹어라.
뭔 말인지 안 보이잖아.